이야, 여러분 정말 예쁜 난초들입니다. 제가 그냥 지나갈까 하다가 산 능선에 정상에서 잠시 걸음을 멈추었습니다. 지금 이렇게 생강근 무더기가 막 올라오고 있는데요. 여기에도 이제 막 어휴, 엄청 예쁘죠? 아, 좋습니다. 뭐 특별한 무늬나 이런 것은 없고 이 변 자체는 둥그스름하게 이제 마무리가 잘 되어서 이렇게 환엽처럼 이렇게 예쁘게 올라옵니다. 뭐 하여튼 뭐 저희들이 이걸 뭐 원예 가치가 있다 또는 무슨 뭐 환엽이다 뭐 <laughs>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는 난입니다만은 너무 예뻐서 예쁘죠? 야, 자생지에서 이렇게 무더기가 한 소쿠리 올라온다는 것 자체가 정말 너무 보기가 좋고 특별한 예는 없습니다만은 그냥 지나치기 아까운 그런 모습이어서 촬영을 잠시 하고 있습니다. 여기에 이제 약간 노랗게 뭐 하얗게 줄 좀 살살 그어져 있으면 <laughs> 금상첨화인데 말이죠. 좀 아깝습니다. 안타깝기도 하고. 여기는 새카만 친구가 아이. <laughs> 너무 예뻐서 미련이 남아가지고 자꾸 보고 또 보고 있습니다만은 그냥 예쁜 것으로 그만입니다. 그래도 이렇게 산지의 모습을 여러분께 보여드릴 수 있다는 것이 좀 다행이라면 다행인 것 같고요. 여튼 계속해서 탐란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해에 제가 잠깐 영상을 잡았던 것 같은데요. 민달팽이 두 마리가 지금 사랑을 나누고 있습니다. 그 프랑스 시인 장콕도라는 시인이 있습니다. 예전에 그 굉장히 유명한 낭만파 시인인데요. 그 시인이 이제 그런 시를 쓴 적이 있습니다. 두 마리 산비둘기가 열렬히 사랑을 하였습니다. 더 이상은 쓸 말이 없습니다. 이게 전부입니다. <laughs> 제가 자꾸 그게 뇌리에 남아가지고 가끔 말씀을 드리는데, 두 마리 달팽이가 열렬히 사랑을 하고 있습니다. 더 이상은 할 말이 없습니다. 그런데 참 이 친구들 정말 느린 걸음으로 이게 뭐 냄새 같은 게 뭐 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넓은 산 지역에서 어떻게 찾아서 이렇게 사랑을 나눌 수 있는지 정말 자연의 세계가 신비하고 오묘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. 이 친구들 참 사랑을 나누느라고 뭐 주위에 뭐 신경 쓸 겨를이 없습니다. <laughs> 재미있네요. 저는 달팽이가 또 이렇게 사랑을 나누는 행위는 진한 사랑을 나누는 건 <laughs> 자주 보지 못했는데요.
하여튼 장면이 재미있어서 잠시 담아봤습니다. 약간 조금 뭐라 그럴까요? 여성 구독자님들께서는 약간 좀 징그럽다 그럴까? 그런 느낌이 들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하여튼 간에 뭐 소중한 시간입니다. 방해하지 않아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해마다 오르는 산 능선에서 오늘도 역시 아주 반가운 친구들을 만났습니다. 해마다 제가 이제 이 가는 길 섭에 이 능선상에 제가 이제 아주 좋은 곳 두화변 서산반 개체를 채란한 밭자리가 있어서 해마다 거기를 오릅니다만은 그 가는 길목에 이제 이렇게 사철난이 이렇게 엎드려서 자라고 있습니다. 이 친구들은 이제 우리나라에 자생하는 뭐 사철난, 섬사철난, 털사철난 이 중에서 이제 그냥 사철난인데요. 무늬가 상당히 그 잎 자체가 예쁩니다. 이렇게 예쁘고 곱죠. 그런데 이제 멧돼지들이 이거 뭐 엄청나게 막 그 이 땅을 헛들여뜨려서 막 저 엉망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<laughs> 사철난들은 그대로 자라고 있습니다. 이곳은 그래도 자생지가 전에는 몇 촉이 없었는데 제가 한 10여 년 가까이 이 능선을 계속 오르다 보니까 많이 생겼습니다. 이 친구들이 이제 막 번식을 해가지고 이렇게 어휴 자생지가 엄청 넓어졌고요. 그 조그마한 친구들이 또 엄청나게 많이 막 그 자라고 있더라고요. 아까 오면서 보니까 이곳에는 전에 이제 없었습니다만은 이렇게 새로운 자생지가 막 생겨가지고 나무 주변으로 엄청나게 많이 생겼습니다. 이 쪼꼬미들이 아이고 많이 막 씨앗이 떨어져 가지고 많이 자라는 모습이네요. 기특합니다. 제가 뭐 씨앗을 뿌린 적도 없고 또 뭐 특별히 자라라고 무엇을 뭐 도움 준 적은 없습니다만은 해마다 이 친구들 얼굴 보러 오는 것이 어떻게 보면 이제 일과처럼 되어버렸습니다. 연중 행사가 되었는데요. 이렇게 멧돼지가 막 난장을 쳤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아주 소담스럽게 개체들이 잘 번식이 되고 있어서 너무 보기가 좋습니다. 이 친구들이 이제 뭐 이 새끼들이 너무 엄청나게 막 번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머지않아 이 비탈 전체가 이 사철난으로 덮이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 보는데요. 여튼 이 나무 등글에서도 이렇게 막 번식을 해가지고 좀 이렇게 치워주면 잘 자랄까요? 원래 자연에 뭡니까, 인간이 개입을 하면 안 된다는 그런 뭐 법칙도 있다고 하는데 뭐 잘 자라게 좀 치워주는 게 어떻겠습니까? 예쁩니다. 진짜 쪼꼬미들 막 자라는 모습 보니까 너무 기특하네요. <laughs> 산 능선을 오르다가 어쨌든 이 친구들도 이제 우리 춘란과 마찬가지로 상록성 난이기 때문에 겨울에도 이렇게 파랗게 유지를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이 저 호기심 많으신 분들이 집으로 많이 데려가시기도 합니다만은 그냥 이렇게 이 자리에서 자라고 있는 모습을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. 사철난 잠시 소개해드렸습니다.